빠바기초 <coughs> 14강 뒷부분이에요. 자, 보세요. 어? 영소 옷이 뭔가 떠오르는데 지금 이미지가
저는 뭘 아는데.
뭔가 떠오르는 이미지인데 과자 중에 저기 있었는데
아, 왜 그러세요, 진짜.
초코 들어간 맛의 과자가 뭐 있었는데 저는 너무 이뻐서.
아, 진짜 왜 그러세요?
자, 보자.
아, 옷을 못 벗겠네, 진짜.
14강 뒷부분 보세요.
아,
여러분, 요거는 <coughs> 앞에 봐봐. 앞에 봐봐. 복합 관계대명사라고 돼 있는데 그러니까 어렵게 이게 어렵게 하려면 진짜 한없이 어렵게 할 수 있는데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일단 형태는 요런 거 관계대명사라고 배운 거 뒤에다가 ever를 붙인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밑에 뭐 whoever. who가 뜻이 뭐죠? who 의문사로 뜻이 뭐죠? who가 누구란 뜻이 있죠. 그래서 whoever가 붙으면 누구든지 간에 뭐 이 정도 해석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석으로 일단 구분하자고. 우리 어법 문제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해석으로 구분하자. 자, 마리는 serve tea를 내오는데 제공하는데 누구에게? 누구든지 간에 그 마리의 그 본인의 집에 오는 사람은 누구든지 간에 그 사람에게 tea를 차를 제공해 줍니다. 그러니까 누구에게든지 간에 whoever를 쓴다 라고 그냥 단순히 기억하자고. 그 whatever 뜻이 뭘까? whatever. what이 뭐예요? 뭐 그죠? 뭐든지 간에 뭐 무슨 뭐뭐든지 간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무엇을 넣어서. 자, 그의 이유가 무엇이든지 간에 being late 늦는다는 것은 만들어요. 그를 매우 어떻게 보이다죠? lazy 뭐예요, 여러분? lazy 게으른. 그를 게을러 보이게 만든다. 이유가 무엇이든지 간에. 자, 그래서 뭐 밑에 밑에 이렇게 뭐 돼 있는데 요거 보면서 문제 푸셔도 돼요. 여러분, <clears throat> Q 요 위에 거 같이 해볼까? 순서가 어떻게 될까? Whoever, whatever를 먼저 처음에 써주고 그 다음에 뭐 주어든 동사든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가영 앞에 봐라. 야, 앞에 봐. 자, 보세요. 순서 어떻게 될까? 뒷문장 먼저 볼까? Give it all you've got. 그것을 모두를 나에게 줘라. 뭐? 바로 네가 you've got 가진 무엇을 가진 게 뭐든지 간에 모두를 나에게 줘라. 이런 얘기야. 앞에는 무슨 내용이 들어가야 돼? You whatever do 뭐 있는 거 보니까 뭐요? 네가 뭐요? You whatever do 이 뭐지? 뭐지, 여러분? 네가 하는 게 뭐든지 간에 이런 걸 거 아니야. 그죠? 순서 맞춰봐봐. 뭐가 되겠니? 처음에 일단 뭘 써야 돼요? Whatever. 그 다음 뭐예요? 주어 동사 you do. 네가 뭘 하든지 간에 give it all you've got. 자, 여기서 앞에 걸 보니까 뒤에 해석은 요게 맞다. Give it all you've got. 네가 가진 모든 것을 쏟아부어라. 요게 좀 더 어울리는 거죠? 네가 하는 게 뭐든지 간에 네가 하는 모든 걸 쏟아부어라. 두 번째 뭐예요? 일단 뭘 써야 될까? 일단 whoever 쓰죠. Whoever. 그 다음에 whoever 보세요. 자, 누구든지 간에 이런 얘기죠. The law breaks. 이 뜻이 뭐가 돼? 써놓고 생각해보자고. Whoever 일단 적어볼게. The law breaks 맞는지 봐봐. 이 뭐야? Law는 법이죠. 누구든지 간에 법이 break, 법에 break를 쓰면 부수다가 아니라 뭐가 돼요? 어기다는 뜻이 돼요. 그럼 이게 맞아? 누구든지 간에 법이 어기는 거 말이 되니 안 되니? 안 되죠. 그럼 순서가 뭐가 돼야 돼? 법을 어기는 거지, 그지? 그럼 해석이 뭐가 되니? 누구든지 간에 법을 어기는 거 이렇게 되죠. 그죠? 누구든지 간에 법을 어기는 사람은 should be punished. punish가 뭐예요? 요게 처벌하다죠. be PP니까 처벌받아야만 한다. 이렇게 되고 해석으로 일단 맞춰보면 돼요. Whatever가 먼저 오겠죠. Whatever 뜻이 뭐다? 뭐든지 간에 무슨 뭐뭐든지 간에 무엇을 넣어주면 돼요. 그 다음 순서가 뭐가 될까?
She
그지? She, whatever she wears. 그죠? 그녀가 뭘 입든지 간에 어디에서? In the drama. 이렇게 하시면 돼요. 센스 있게 하시면 돼. 자, 4번도 볼까요? Among 뜻이 뭐죠? Among? Among 뭐지? 뭐뭐 사이에. 이 셔츠들 사이에, 이 셔츠들 중에서 너는 선택할 수 있다. 자, 그 다음 일단 뭐가 할까요? 이거 쉽네?
Whatever you want.
Whatever. 근데 what은 아니야? which가 있는 거죠?
Whichever.
뭐지? Whichever 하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로 you want가 오면 되겠지. 그치? 뭐든지 간에 네가 원하는 걸 선택할 수 있다. 자, 5번 볼게요. Won't는 뭐의 줄임말? 저번에 했죠? Won't는 will not의 줄임말. 하지 않을 거다. 너는 대답을 얻지 못할 거야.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뒤에도 봐봐. 일단 뭐가 나와야 돼? 일단 whomever는 목적어 역할을 하는 누구를 이기 때문에 who를 whom으로 썼을 뿐이에요. 그럼 뭐니? 누구를 아니면 누구에게예요. 뭐지 그럼? Whomever 그 뒤에 뭐가 될까? You ask가 주어 동사 순서.
US.
네가 누구에게 묻든지 간에 질문에 대한 대답은 얻을 수 없을 거야. 이렇게 단순히 그냥 기억하시면 돼요. 단순히. 자, 이제 요 뒤에 문제 보면 whoever는 anyone who로 바꿀 수 있고 뭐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돼 있는데 지금 암기하지 말고 나중에 우리가 시험 전날 그때 바짝 암기해서 이렇게 시험에 나왔을 때 쓸 줄만 알면 돼요. 자, 밑에 것도 보자. 이 뭐가 다르냐면 붙는 의문사가 달라요. When, where, how. 뭐니 이거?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언제
지금 봐봐. Whenever 뜻이 뭘까? Whenever 뜻이 뭘까? 언제가 들어가서 언제든지, 언제 뭐 하든지 간에 이런 해석하시면 돼요.
언제든.
Wherever 뭘까 그럼? 어디서든지 간에 하시면 돼요. However 뜻이 뭘까? 어떻게든지 간에라는 뜻도 있고 however만 뜻이 두 개예요. 어떻게든지 간에라는 뜻도 있고 얘가 또 뒤에 수식하는 형용사나 부사가 더 바로 따라 붙으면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이렇게 해석이 돼요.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이것도 이제 밑에 해석을 일단 구분을 해보자고요. 자, 1번 볼게요. 그럼 여러분. <clears throat> 1번. 자, 보자. 뒷문장 먼저 볼까? I wait for you. 나는 너를 기다릴 거야. 하고 앞에 뭐니? However, whenever 둘 중 뭐가 맞니 물어봤네. 뭐가 맞을 것 같아?
음.
어? Whenever 네가 언제 늦더라도 이상하지.
음.
However 뜻이 뭐가 있다고? 어떻게 말고? 아무리, 그죠? 네가 아무리 late이 이게 늦은이잖아. 네가 아무리 늦더라도 앞에 게 또 잘 어울리네. 해석으로 구분하자. 자, 2번 stop by는 어디에 들르다요? 당신은 저의 사무실에 들를 수 있는데 그 뒤에 보시면 whenever, wherever 뭐가 맞을까요?
Wherever, 그죠? 네가 좋아하면, 네가 좋아한다면 언제든지 간에가 더 잘 어울려요. 그죠? 언제든지 간에 들러도 된다. 자, 3번은요. You may be, we may be, 뭐가, 우리가 뭐 할 거야 나왔고, we will always be friends. 우리는 항상 친구일 거야. 뭐가 맞을까요? 뭐가 맞을까? Wherever 뜻이 뭘까 이거? Wherever. 어디에 있든지 간에, 그죠? Whenever는 언제든지 간에. 뭐가 더 잘 어울리니? 어? 또 뭐가 있지? 뭐야? 긴급재난? 뭐 때문에? 아까 그거?
K 서대문 KT.
아까 그거? 아까 그거? 아우, 되게 크게 불렀나 봐. 그치?
맞아요. 집에 TV도 안 돼요. SK A.
다 안 되지? KT 쓰는 사람은? KT. 핸드폰 안 되지?
아, 핸드폰은 되는데 TV가 안 돼요. 인터넷이 안 돼요.
어, 진짜? 나 핸드폰 안 되는데?
목소리 나?
카톡까지만 되고.
진짜요?
어.
전화는 안 돼요.
KT야? 채연이?
그런 것 같아요.
핸드폰 되디?
나 저도요.
됐어? 오, 난 안 됐어.
난 돼.
오, 신기하네.
바보가 생겼어.
자, 여러분, 잠깐만요. 3번. <laughs> 그래서 뭐가 더 잘 어울려? 우리는 항상 친구일 거야. 뭐가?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가 더 잘 어울리잖아. 그치? 언제 있든지 간에 이상하잖아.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우리는 항상 친구일 거야. 자, 마지막 whichever 뜻이 뭐라고? Whichever.
위치에
Which가 뜻이 무엇 어떤 이런 뜻이 있어요. 어떤 거든지 간에 이런 뜻, 무엇이든지 간에 이런 뜻이고, however 뜻이 뭐라고 이거? However 어떻게 뭐 어떻게든지 간에 방법이죠, 그죠? 네가 그것을 뭐가 맞아? 당연히 뒤에 봐봐. 치킨은 항상 delicious. 치킨은 항상 옳다, 맛있다. 앞에 뭐가 어울려? 네가 그걸 어떻게 요리하든지 간에 방법이 들어가죠. However 더 잘 어울린다. 자, 그 다음 check up 펴세요. Check up 문제를 풀어보시는데 C 빼고 A, B만 빠르게 풀어보세요. C 빼고 A, B만. 요거 빨리 마무리하고 15강으로 갑시다.
진짜 이상해.
응?
이상한데?
여러분 다음 주에도 평일날 공부합시다. 이번 주처럼.
에?
항상.
당연히
항상, 항상요.
응, 항상 하자. 딱 좋더만 그때 하니까. 어? 어.
이상한데.
이거 자꾸 오네.
내가 네가 말해서 은근슬쩍 대답한 거잖아.
이거 관계 잠깐만. 여러분 좀 까먹었을 것 같아. 잠깐 보세요, 여러분. <clears throat> 내가 여러분의 기억력을 너무 너무 믿었어. 1번만 잠깐 볼까? 여러분 기억납니까? 관계대명사가 생략 가능한 경우가 두 개 있었죠.
네.
있었어, 그런 게. <laughs> 첫 번째 뭐?
전치사?
아우, 가영이가 넌 대답한 것만으로도 난 훌륭하고 생각해. 틀려도 돼. 일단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그렇지. 주격, 목적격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 주격 관계대명사는 반드시 비동사가 있을 때 생략이 통째로 가능하고, 하지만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어땠어요? 걔만 속 생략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 문장 봐봐. 여기 이게 생략됐다고 왜 알 수가 있냐? 이 프라하거든. 체코 프라하. 프라하는 도시인데 문장 완전 끝났죠. 주어 동사가 나오기 때문에 문장 끝났다는 걸 알 수가 있잖아. 그지? 프라하는 도시이다. 그러면 새로운 문장인데 뒷문장만 보라고. 나는 방문하기를 원한다. 뭘? 뭐가 없어? 뭘 방문하기를 원하는지 visit에 목적어가 없죠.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 왜? 목적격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없는 문장은 무슨 문장이다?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있는 문장이라고. 근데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하죠. 그래서 which가 여기 생략됐다라고 표시를 이렇게 해주란 말이야. 이렇게. 세연아, 2번도 같이 해볼까? 자, 2번 보세요. 왜 답이 이렇게 되는지 봐. 똑같아. 나는 희망한다. 어? 그가 그 경주에서 이길 거라고. 여기까지가 완전한 한 문장이죠. 그가 경주에 이길 거라고 희망한다. 하고 그 뒤에 보면 he is entering. Enter가 뜻이 뭐죠? Enter? 어디에 들어가다 참가하다는 뜻이에요. 어디에 참가하는지 목적 없지. 그렇지? 불완전한 문장인데 목적어가 없네. 그럼 그 문장은 뭐라고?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있는 문장이어야 된다고. 목적격이기 때문에 여기 생략이 된 거죠. which. 하나만 더 같이 해볼까? <laughs> 하나만 더. 자꾸 목적격만 나와, 씨. 주격이 나와야 되는데. 보세요. There is no one. 아무도 없다. 문장 끝난 거예요. 주어 동사 나와서. 근데 뒤에 보시면 he can't tell the truth. 그가 진실을 말할 수 있다는데 to가 뭐야 이게? 전치사지. 누구에게란 전치사 뒤에 뭐가 필요해? 전치사 뒤에는 원래 누가 있어야 돼? 명사. 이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죠? 불완전한 문장이지? 아, 뭐가 생략됐다. 목적격이. 그래서 who, 사람이기 때문에 who가 생략됐다고 알 수 있는 거예요. 하나만 더 같이 해볼까? 아씨, 다 하겠네 이러다가. 자, 보세요. 이 밥이 좀 어렵네. all이 나왔어. all 하고 you have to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have to do 하고 동사가 딱 나왔잖아. 어? 요 사이에 주어 동사가 들어갔네. 그러면 아, 이렇게 묶이는 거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이게 모든 것이 이 문장 전체의 주어고 모든 것이, 모든 것은 바로 너 스스로에 대해서 믿는 것이다. 이런 문장임을 알 수가 있고, 이 안에 보면 네가 have to가 뜻이 뭐예요?
해요.
해야, 뭐야, 가영이 잘했어. have to 해야 한다죠, 그죠? <coughs> do가 뭐지? 뭐뭇을 하다지. do 뒤에 목적어 있니 없니 지금 여기에? 없지. 따라서 목적격이 that이 생략됐다고 알 수 있는 거라고. 그래서 which 되지 않나요? 아, 선행사가 only일 때는 주로 that을 쓰긴 합니다. 시험에 안 나와요. 그래서 일단 that으로 표시를 한 것이고. 자, 이러면 끝났나? 야, 좀 다 하자 그냥 나랑 같이. 보세요 여러분. 다 까먹은 것 같아. 보세요. 5번 같이 볼게. 그러니까 이해를 하셔야 돼. The doctor. 일단 얘는 주어겠죠. 문장 처음에 왔기 때문에. 그지? 그런데 동사가 바로 오지 않고 뭐가 왔다? He went to라는 또 다른 주어 동사 또 왔다고. 아, 그럼 여기서 한번 당겨줘야지. 가로를. 그죠? 그리고서 어디까지 잘라준다고? 우리가 그때 할 때 어디까지? 동사가 나오는 부분 앞에까지 잘라준다고. 그러니까 한 문장이라고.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부터 이렇게 The doctor told라고 연결된 한 문장이다. 여기 보시면 see 뒤에 누굴 보는지 목적 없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사람이기 때문에 who가 생략됐다고 표시할 수 있는 것이지. 자, 6번도 몇몇 사람들은 믿는다. Anything 어떤 거든지 간에 믿는다. 까지 이어주고 주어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끊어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in the newspaper 전체 다 명사 묶어주고요. 일단 뭘 읽는지가 없죠. 목적어 없네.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여기에 생략됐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문장 하나를 온전히 끊어주는 게 일단 관건이라고. 그 다음 그것은 유일한 건물이다 하고 주어 동사가 또 나왔죠? 또 앞에서 끊어주는 거지. 근데 뒤에 봤더니 요 ve는 have의 줄임말이죠. I have ever seen. 자, 요거 현재 완료에 ever가 들어가면 적으세요. 본 적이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내가 본 적이 있는 유일한 빌딩인데 뒤에 보시면 that 요것도 뒤에 주어가 없어서 얘도 관계대명사죠. 그죠? 그러면 얘는 우리 그때 배웠듯이 이 앞에 있는 빌딩이란 놈을 저 건너뛰어서 선행사를 삼는다고. 그렇게 보면 뭘 보는지 목적 없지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여기 생략됐다는 걸 알 수가 있죠. 해석을 해보면 그것은 유일한 빌딩이다. 건물이다. 내가 본 적이 있던 어떤 거 봐도 바로 entirely of는 entirely 완전이에요. be made of가 뭐뭐로 만들어져 있다고. 완전히 유리로 만들어져 있는 내가 봤던 유일한 빌딩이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래서 각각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전부 다 생략이 되어 있는 구조다. 그럼 여러분 7번에서 또 생략 가능한 부분이 있거든. 어딜까? 생략 가능한 부분이 또 있어요. 7번에서.
이 문장에서 생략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 주격 관계대명사 어떻다고? 뒤에 뭐가 있으면? be동사가 있을 때 걔까지 주격 플러스 be동사 통째로 생략 가능하다고. 자, 요 that 관계대명사죠? 주격이야, 목적격이야? 주격이 뭐 다 까먹었니? 뒷문장에 뭐가 없어? 주어가 없죠. 그럼 얘가 뭐다? 주격이다. 없는 놈이 그 놈이다. 뒤에 뭐가 있어요? be동사가 있지. 어떻게 할 수 있어? 통째로 생략할 수 있죠. 이렇게. 그래서 made가 PP로서 앞에 있는 건물을 꾸미는 구조. 이렇게 하면 된다. 자, 밑에 거는 풀 수 있을 것 같아. 밑에 건 풀어보도록 할게요. 밑에 거. <clears throat> 전치사 관계대명사는 한 단어 관계부사로 바꿀 수가 있고 관계부사 뒷문장은 완전한 문장, 불완전한 문장.
네?
관계부사 뒷문장은 완전한 문장, 불완전한 문장. 완전한 문장. 그죠? 따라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도 완전한 문장이 온다. 그냥 관계대명사는 무슨 문장? 뭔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 신이 다 했어?
아, 말 꺼내지 안 되는 거지.
밑에 것도 해야지. 같이 해볼까요? 여러분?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출제 의도를 잘 파악을 하자고. 1번. 첫 번째 건 쉽게 풀었습니까? happen 뜻이 뭐라고 이게? happen 뭐라고 뜻이? 일어나다, 발생하다. 자, 뭐가 나왔고 I will continue. 나는 move forward가 뭐예요? forward. forward. 앞으로라는 뜻이에요. 나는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뭐가 맞아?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무엇이 일어나더라도 whatever가 어울리죠. However 뜻이 뭐라 그랬죠? 두 가지라 그랬죠. 어떻게 뭐뭐 하더라도 아니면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둘 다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무엇이라는 해석이 필요하다. 자, 두 번째 거 잘 봐. 하나 which고 관계대명사고 하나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죠. 두 개의 차이는 뭐야? 관계대명사 뒤에 which가 답이라면 뒤에 무슨 문장 와야 돼요?
관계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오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한 단어로 얘는 뭐다? 관계부사. 장소기 때문에 뭐로 바꿀 수 있어요? where로 바꿀 수 있다. 따라서 이 뒤에는 무슨 문장이 와야 된다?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된다. 뒷문장만 확인하면 돼. 그녀는 산다. 어? 보세요. 근데 그녀는 산다로 문장 끝났지? 앞에 구조 봤더니 the old house가 이게 진짜 주어겠죠? 그러면 여기서 괄호 묶어주고 needs to가 뭐뭐 해야 한다는 동사잖아. 동사가 나왔네? 그럼 여기서 동사 앞에서 한번 끊어주는 문장임을 알 수가 있죠. 그녀는 살고 있다. 빠진 거 있어 없어? 그녀는 살고 있다. 뒤에 을를이란 건 올 수가 없죠. 그녀는 살고 있다. 끝난 문장이에요. 완전한 문장. 따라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맞다. 해석을 해보면 그녀가 살고 있는 그 오래된 집이 need to be, 자, renovate 이란 말 압니까? renovate 뭐죠? 새롭게 꾸미다. 뭐 좀 저기 뭐라 그러지? 공사하는 거 있죠. 그걸 좀 어려운 말 renovate 한다 그래요. 그래서 뭐 새롭게 공사하다, 새롭게 꾸미다 정도 보시면 돼요. be PP이기 때문에 새롭게 꾸며져야 할 필요가 있다. 새롭게 공사가 돼야 할 필요가 있다. 채원아 졸리구나. 자, 3번 보자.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 여러분 이거는 딱 보자마자 that은 답이 될 수가 없죠. 기억납니까? 콤마가 있는 관계대명사에서 that은 된다 안 된다? that은 앞에 콤마가 있으면 못 씁니다. 전치사가 있어도 못 쓰고 무조건 답이 which지. 해석을 잡아볼까? 콘서트가 시작됐는데 뭐와 함께 내가 favorite 뜻이 뭐예요? favorite 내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와 함께 콘서트가 시작이 되었다. 그 다음 나를 행복하게 만들었다. 뭐가? 바로 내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 그래서 뭐야? and 하고 is로 바꿔서 is 앞에 있는 가장 좋아하는 노래로 받아도 되고 아니면 이 경우는 이것도 되죠. 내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와 함께 콘서트가 시작된 거 내용을 받아도 되고 뭐 둘 다 똑같아요 여기서는. 그래서 콤마 선행사로 바꿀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챙기시고. 자, 4번도 보세요 여러분. that이 무조건 안 되는 이유는 뭐 때문에? 무조건 안 되죠. 딱 보자마자. 왜? through가 뭐예요 이게? through? 뭐지 이거? 뭐뭇을 통해서란 이거 전치사거든 전치사. That 앞엔 전치사 쓸 수가 없다고. 이렇게 해석을 해보면 자, both A and B 둘 다죠. 미술과 과학, 예술과 과학 둘 다 렌즈이다. 어떤 렌즈냐? 이러한 렌즈다라고 이렇게 해석이 돼요. 우리가 바로 그걸 통해서 우리가 universe 뜻이 뭐죠? universe 우주예요. 우리가 우주를 들여다볼 수 있는 렌즈이다. 그러니까 예술과 과학 둘 다 이걸 통해서 우린 우주라는 걸 들여다볼 수가 있다. 자, 로버트는 하고 자, 일단 which냐 who냐 물어봤는데 보세요. School 보고서 무조건 which로 잡으면 안 된다 그랬지. 저번에 뭐라 그랬니? 관계대명사는 바로 앞에 있는 명사가 일반적으로 맞지만 그걸 건너뛰고 저 앞에 있는 명사를 받을 수도 있다. 해석을 해봐야 된다. 자, 로버트는 오래된 친구인데 고등학교 출신의 고등학교로부터 오래된 친구인데 뒤에 보세요. 안다. 많은 것을 자동차에 대해서 많은 걸 아는 건 학교가 아니라 당연히 로버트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선행사 이렇게 그러니까 who로 받아야 된다. 사람이기 때문에.
자, 요거는 <clears throat> 아까 방금 했던 뭐 whoever, whatever 바꾸는 건데 요거는 나중에 하도록 합시다. 시험 전날 바짝 외우면 돼요. 뭐 문법적인 이해가 없기 때문에 이건. 그래서 자, 15강 어법, 문법, 비교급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여러분 잠깐만 쉴게요. 한 5분만. 졸린 분은 좀 정신 차리시고 잠깐만 쉬었다 합시다.
저 기말 대비 단어.